안녕하세요. 준상업티비입니다. 이번에는 남아메리카 국가 우루과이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가 상징으로는 국명 우루과이 동방공화국입니다. 이름이 우루과이인 이유는 우루과이 강의 쪽에 있기 때문이고, 동방공화국인 이유는 우루과이 강 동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는 동방인들이여 조국이 아니면 죽음을 이고, 국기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어, 국기가 아르헨티나 국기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 이유는 아르헨티나 독립에 큰 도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위치는 남아메리카 남동부로 브라질 남쪽, 아르헨티나 동쪽으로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기본 정보로는 면적 십칠만 육천이백십오 제곱킬로미터, 한반도의 약 칠십 퍼센트, 인구는 삼백사십팔만 오천오백여 명으로 한국의 약 열일곱 배입니다. 수도는 몬테비데오입니다. 몬테비오, 몬테비데오는 이 파란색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별색 도시에 있습니다. 민족 구성은 백인 구십칠 점 칠 퍼센트, 흑인 사 점 팔 퍼센트로 중남미에서 백인이 많은 흔치 않은 국가입니다. 화폐는 우루과이 페소, 언어는 스페인어, 종교는 가톨릭 사십칠 퍼센트, 개신교 십일 퍼센트, 무신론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역사로는 아메리카 인디오인 차루아족과 차니족이 거주했습니다. 옆의 국가 아르헨티나에도 비슷한 부족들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천육백팔 년에 브라질에서 온 포르투갈인에게 점령되어 포르투갈의 식민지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육백이십사 년에는 일부 지역을 스페인에게도 점령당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식민지로 있다가 천팔백이십이 년 브라질이 독립하면서 이 우루과이는 브라질 제국의 일부가 되었고 브라질의 시스플라티나 주로 편입되었습니다. 하지만 과거 스페인의 식민지였고 여러 언어, 역사, 문화 같은 게 브라질과는 많이 달랐는지라 독립운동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천팔백십육 년 아르헨티나와 함께 독립하게 됩니다. 이래서 우루과이는 아르헨티나와 친하고 브라질과 사이가 안 좋습니다. 천팔백삼십 년대에는 도시기반 자유주의 정당인 홍당과 시골 기반 정당 백당 간의 갈등이 격화되고 결국 천팔백사십삼 년에 아르헨티나의 지원을 받는 홍당과 브라질 지원을 받는 백당 간 무력 충돌이 발생하고 맙니다. 하지만 천팔백육십 년대에 평화조약을 맺게 되죠. 이십 세기 초에는 아르헨티나의 큰 성장과 함께 우루과이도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르헨티나 대공황으로 격파를 맞았을 때 우루과이도 함께 대공황의 여파를 맞아 경제가 크게 위축되고 말죠. 제이 차 세계대전 때는 처음엔 중립을 지키다 사십오 년 추축국의 패배가 확실시될 때 연합국 쪽으로 참전을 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군부 쿠데타가 있었고 군부와 집권 여당이었던 홍당에 의해 민주주의가 탄압되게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운동이 계속되고 어, 독재를 제도화하기 위해 헌법 개정을 국민투표에 붙였으나 부결이 되면서 민정 이양이 됩니다. 그리고 구십 년대 후반에는 브라질발 경제위기로 인해 휘청하고 맙니다. 이렇게 있다 이천구 년에 홍당과 정당의 적당의 양당 구, 구도를 깨고 좌파연합의 후보가 당선되어 정, 양당제의 정치 구도가 종식되고 현재는 다당제의 형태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대선에서도 호세 무히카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호세 무히카 대통령은 가난한 대통령으로 유명하죠.
우루과이의 사회는 교육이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육 년, 그리고 대학교는 의무가 아니지만 무료입니다. 문맹률은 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복지는 다양한 복지들이 있고 중남미에서 최고 수준입니다. 사회를 말하자면 중남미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간 남미의 북유럽 같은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북유럽만큼 잘 사는 건 아니고요. 그냥 주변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그렇다는 말입니다. 문화, 음식으로는 바비큐의 원조 아사도가 있습니다. 이탈리아 음식의 가-, 강세고, 어, 낙농업과 농업이 발달했기 때문에 여러 음식들이 많습니다. 스포츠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축구가 발달하였습니다. 월드컵 초대 우승팀이기도 하죠. 정치는 대통령제와 양원제를 택하고 있습니다. 국가 원수는 대통령이고 직접 선거로 오 년에 한 번 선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게 대통령이, 어, 연속으로 대통령을 할 수는 없지만 한 번 했다가 다음 쉬고 다시 한 번 대통령을 할 수 있습니다. 은회, 의회는 완전한 비례대표제이고 하원 삼십 석, 상원 구십 석, 임기는 사 년입니다. 하원과 상원이 하는 일은 거의 같은데 다른 점이라곤 하원에서 대통령 탄핵안을 발의하고 상원에서 통과시키는 것뿐입니다. 민주주의 지수는 백육십칠 개국 중 십오 위 팔 점 육일 점입니다. 한국보다 이 점 정도 더 높-, 높습니다. 참고로 한국은 한국과는 팔 등 차이입니다. 경제는 브라질, 아르헨티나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앞서 역사에서도 봤-, 봤듯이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경제가 타격을 받으면 우루과이도 타격을 많이 받습니다. 그건 아르헨티나, 브라질과 산업, 비슷한 산업이 많기도 하고, 어, 아르헨티나, 브라질과에 의존하는 것도 많기 때문입니다. 산업은 농축산업과 그것들을 가공하는 업들이 발달하였습니다. 여기 노란색 돼 있는 부분들이 다 농축산업입니다. 물가는 생각보다 되게 높은데 미국과 비슷합니다. 상당히 높은 축이죠.
지디피는 육백삼십삼억으로 세계 칠십오 위입니다. 한국의 약 육십 퍼센트입니다. 일 인당 지디피는 만 팔천칠십사 달러로 세계 사십칠 위입니다. 남미에서 가장 높은 축에 속합니다. 지디피는 영 점 사로 분배가 잘 안되는 것에 속합니다.